자, 안녕하세요. 자, 우리 몸을 이해하기 쉽고 재밌게 알려주는 저는 힐리언스 코어운동센터 정운경 강사입니다. 자, 이제 shoulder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지난 시간에 했던 거와 이제 좀 다른 오늘은 shoulder의 flexion, 앞쪽으로 올려주는 이 굴곡 동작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오늘 공부하게 될 이 어깨는 어깨의 관절이 굉장히 많은 방향으로 움직이는데, 오늘은 어깨의 관절 각도가 앞쪽으로 쭉 이렇게 늘어나는 동작이에요. 머리와 어깨 높이 이 아래에서 팔을 쭉 뻗고 올리기 위해 하는 필수적인 동작이어서 우리 일상적인 생활에서 뭔가 앞에 뭔가 이렇게 들거나 뭐 물건을 꺼내거나 이렇게 할 때, 혹은 뭐 밥을 먹거나 머리 위에 있는 어떤 물건을 이렇게 뭐 선반에서 꺼낼 때, 이럴 때 굉장히 굴곡의 주요 동작으로 사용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 근육에는, 이 동작에는 과연 어떤 근육들이 사용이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알아볼 근육은 삼각근의 전면 anterior part인데요. 지난 시간에 제가 삼각근의 중부 파트가 외전에 대해서 설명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오늘은 앞쪽이기 때문에 앞쪽이 수축되려면 팔을 앞쪽으로 드는 게 당연히 수축이 되겠죠? 네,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이 근육 앞쪽 파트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쇄골, clavicle 쇄골의 가쪽 lateral part 약 삼분의 일 부위의 위쪽 앞쪽에서 시작을 하고요. 그 부분이 상완골, 삼각근 조면에 마찬가지로 그 중부, 후부와 다 모여서 붙어 있거든요. 이 부분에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앞쪽에서 봤을 때 이 근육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앞쪽 섬유의 수축 방향은요, 이 상완골 위쪽 팔을 내회전 앞, 안쪽으로 돌려주는 것과 혹은 굴곡 시, 굴곡을 했을 때 어깨 높이에서 이 앞쪽에 있는 pectoralis major의 대흉근 파트 이 부분과 함께 동시에 작용을 해서요, 수평 내전이라고 하는 horizontal adduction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그때 한 번 더 제가 짚고 넘어갈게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알아볼 근육들은, 근육은 자, coracobrachialis입니다. 오훼완근이라고도 하죠. 네. 그리스어로는 coraco, coraco가 부리돌기라고 하는 라틴어, 그리고 brachialis, 팔이라고 하는 단어의 어원을 가지고 있고요. 견갑골의 오훼 돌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요, 이 상완골의 중간에 있는 삼분의 일 안쪽 몸통 쪽에 위치를 해서 이 근육이 수축을 하게 되면 앞쪽에 있는 deltoid anterior part와 같이 대칭을 이뤄서 같이 굴곡 파트의 힘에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깨를 굽히기 위해서 삼각근과 함께 사용이 된다고 하는 이 근육은 몸을 향해서 아래로 당기거나 혹은 팔을 이용한 체중 부하 운동, 뭐 체조의 링 운동 같은 이런 운동들을 할 때 견갑골을 안쪽으로 모아주는 adduction을 수반한 동작에서도 같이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여기까지가 shoulder flexion의 주동근이었고요. 지금부터는 보조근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조근은 세 가지가 있고요. Pectoralis major 대흉근의 파트, 그리고 deltoid 어깨 근육의 중부 파트, 그 다음에 전거근 serratus anterior가 있고요. 전부 다 제가 shoulder의 다양한 움직임 파트에 주로 사용되는 근육들이니 그 주로 사용되는 근육들의 파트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 파트에서 한 번 더 확인하시고 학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은 shoulder flexion에 대해서 좀 배워봤는데요. 여러 가지 우리가 일상생활의 다양한 동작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근육, 이 동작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근육 자체가 어렵진 않지만 반드시 잘 학습하셔서 꼭 인지할 수 있는 그런 부위가, 그런 동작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 팔을 뒤로 하는 shoulder extension 동작에 대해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올 거예요. 그때까지 flexion에 대해서 좀 열심히 공부하셔서 마스터해 주시고 shoulder extension에 대해서 저와 함께 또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 많으셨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